이천이십 교과교육연구회 정산자료 제출 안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사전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정산자료 제출을 위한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연수 자료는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를 가정하여 작성, 작성된 예시자료로서 연수 중심으로 진행한 연구에 대한, 어, 설명이 되겠습니다. 작성 근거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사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총 다섯 가지 영역이었고요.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제출해야 할 세 가지 자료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붙임 일에 있는 보조금 정산서입니다. 여기에는 총 다섯 가지의 서식이 있고요. 다섯 가지 서식 전에 기한 공문이 먼저 첫 번째로 있습니다. 어, 기한 공문에서는 빨간색 글씨 부분을 모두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유번호, 어, 연구의 유형, 그 다음에 연구의 명, 그리고 관련 공문은 기획평가부 삼이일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총무랑 부회장명, 회장명, 여기에 연구에 관련된 내용들을 모두 수정을 하고요. 정말 중요한 건 여기에 들어가는 이 직인입니다. 직인. 이 직인을 첨부하지 않아서, 어, 새로 다시 이제 자료를 제출하는 연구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꼭 연구회 직인, 어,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서식 일로 가겠습니다. 어, 서식 일은 대부분 자동 입력되게 되어 있습니다. 서식 삼 자료를 바탕으로 자동 입력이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입력해야 될 부분은 날짜와 임-, 직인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그러니까 제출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어, 직인 누락되지 않도록 꼭 입력 부탁드립니다. 다음 서식 이로 가겠습니다. 서식 이 역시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선생님들께서 입력해야 될 부분은 날짜와 여기 직인 부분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연구회 명이나 회장명 역시 다 연동되어서 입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입력하실 필요 없고요. 날짜와 직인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서식 이에서 확인해야 될 부분은 이 보조금의 합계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중에서, 어, 연구활동비와 협의회비 이 두 부분은 이십 퍼센트 이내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잘 사용하셨겠지만, 어, 서식 삼을 쓰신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식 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식 삼이 보조금 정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작성하실 때에는 통장거래 내역서를 준비해 놓으시고 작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장거래 내역서를 보면 처음 보조금이 지급된 것만 빼고 보조금을 사용한 내역들을 순서대로 똑같이 서식 삼에다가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출 일시, 연구활동, 지출 내역 쓰시고요. 그 다음에 통장거래 내역서와 동일한 금액이죠. 금액을 확인하셔가지고 그대로 해당되는 분야의 금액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번호도 일치해야겠죠. 거래 내역서에 써있는 영수증 일 번, 그리고 서식 삼에 써있는 영수증 일 번, 이 모두 일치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서식 삼 위쪽에는 보조금 총액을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적게는 백오십만 원부터 해서 많게는 이백이십만 원 정도까지 보조금이 지급이 되었는데 이 총액을 쓰시면 이 부분 역시 다른 서식과 연동에 대해서 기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식 삼 쓰시면 되고요. 서식 사는 서식 삼의 내용 중에서 수당을 지급한 내역을 모두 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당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쓴 예시를 보면 기본적으로 강사 수당이죠. 강사 수당과 분임 강사 수당, 그리고 편집 수당, 진행 수당, 운영 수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진행 수당까지 이렇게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도로 십이만 오천 원을 초과한 그런 수당 지급에 대해서는 한글 서식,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한글 서식에 있는 강사비 지급 조서도 추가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산출 기초와 그다음에 뭐 원고비, 원고료 산출 기초까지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중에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이 두 분에 대해서는 십이만 오천 원이 초과되기 때문에 한글 서식 삼을 써야겠죠. 네, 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총무님 이름을 쓰시고 서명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서식 오로 가겠습니다. 서식 오는 대부분 자동 입력이 되고요. 회원수만, 회원수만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회원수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 여기 서식 오의 내용들은 붙임 이 문서에 그대로 기록이 됩니다. 어, 뒤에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기록이 되면 붙임 일 보조금 정산서는 기록이 완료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붙임 이로 가겠습니다. 보조금 운용 내역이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붙임 일에 있는 정산서 오와 내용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붙임 일의 정산서 작성 후에 참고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거기 있는 셀을 그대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복사해서 그대로 붙이면 그 붙임 일에 있는 것들이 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박스를 누르시고 여기 안에 있는 값으로 붙여넣으면 숫자가 나오면서 잘 붙여집니다. 어, 혹시 이렇게 작성한 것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붙임 일 정산서를 보시면서 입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입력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 붙임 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파일로 되어 있고요. 보조금 정산서 표지 및 증빙자료 서식입니다. 일단 첫 번째 장은 직송을 보내기 위한 표지입니다. 관리번호와 연구회명, 보조금 종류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차례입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앞서 작성했었던 엑셀 파일의 출력본이 되겠습니다. 기한 공문부터 해서 서식 일, 이, 삼, 사, 오 번 그대로 출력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증빙자료 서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통장사본 거래내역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거래내역서 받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거래내역서를 받으신 다음에 이제 지출을 하시죠. 이제 일 번부터 첫 번째 지출부터 마지막 지출까지 번호를 매기셔가지고 영수증 번호를 부여하시고요. 각각의 사용 내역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집행 증빙서류 영수증이죠. 영수증을 이제 제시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일 번 영수증은 사전협의회에 대한 영수증입니다. 보니까 봉봉설렁탕에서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연수 관련된 사전협의를 한 거죠. 그래서 일시 쓰시고요. 사용처 쓰시고 지출 내역 쓰시고 그다음에 여기는 몇 명이 참석했는지 인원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행된 영수증 원본 붙여주시고 옆에는 카피하신 사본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금액과 지출 날짜에다가 확인하기 쉽도록 형광펜으로 꼭 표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협의회를 하게 되면 반드시 필요한 게 이 협의록입니다. 한글 서식 사에 있는데요. 협의록 꼭 기록하셔가지고 뒷장에, 바로 뒷장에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실습 재료, 뭐 어떠한 어, 사무용품이나 뭐 도서 같은 이런 것들을 구입하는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 번호는 오 번이네요. 그렇죠? 오 번이고 실습 재료, 재료로 도서를 구입했어요. 영수증 번호 쓰시고 일시, 사용처는 남산문고고요. 지출액 쓰시면 되고 어, 만원짜리 스무 권 이십만 원을 구입했다. 그래서 역시 영수증 원본과 복사본, 복사본에는 금액과 지출 날짜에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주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영수증 원본에 도서 목록이 나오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나 거래 내역서를 통해서 도서 구입 목록 또는 어떠한 물품이나 실습 재료의 무-, 목록이 보-, 나올 수 있도록 꼭 증빙 서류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네, 이번에는 강사비 지급의 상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수증 번호는 구 번이 되겠네요. 이 강사님에 대해서 강사비가 지급된, 어, 영수증과 증빙 자료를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 번호 구 번이고요. 일시 쓰시면 되겠고, 사용처는 강사비 지급이겠죠. 그리고 삼십오만 원을 지급했다. 어떻게 지급했냐면 수당과 원고료로 지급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그래서 만약에 에이티엠 기기로 이체를 했다면 이체 영수증 원본과 복사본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이거 복사한 겁니다. 복사하시면 되고, 역시 여기도 금액과 날짜에 대해서는 형광펜으로 꼭 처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는, 어, 인터넷 뱅킹 이체 내역서를 붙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이체한 금액을 확인받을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어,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사비가 지급이 되었다면 강사비 지급을 위한 증빙자료가 필요하겠죠. 첫 번째, 강사료를 증빙하기 위해서는 연수 실시한다는 것이나 아니면 출강협조 이런 관련 공문을 첨부해 주시고요. 원고료 증빙을 위해서는 실제 원고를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피티에 같은, 피피티 같은 경우는 모아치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발간물이 있다면 뭐 책자, 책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사비가 십이만 오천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강사비 수당 지급 조서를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어, 강사비 수당 지급 조서는 여러 선생님이 한 장에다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A 선생님, B 선생님 거를 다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렇게 여건이 어려울 경우에는 한 장에 누적하지 않고요. 건별로 선생님마다 각 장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쭉 뿌려드리고 쓰신 거를 피디에프 파일이나 스캔 파일이나 아니면 사진 찍어서 제이피지 파일로 받아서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비대면 서명 앱이죠. 어도비 필앤사인이라는 어플도 사용이 가능하니 필요하신 경우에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는 기타 증빙 자료 및 보관 서식인데요. 어, 지출 전체와 관련된 연구의 공문 또는 계획서 같은 것들 넣어주시면 되겠고, 참고를 위한 예시 자료이기 때문에 연구회 자체의 근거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자료가 준비가 되면 거래 내역서부터죠. 그러니까 한글 문서 거래 내역서부터 증빙 자료까지 모든 장수를 센 다음에 전체 쪽 분의 현재 쪽으로 어, 쪽수 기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삼십 쪽이라면 삼십 분의 일, 첫 번째 거래 내역서가 삼십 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장은 삼십 분의 삼, 아, 삼십 분의 삼십이죠. 삼십 분의 삼십이 돼서 어, 혹시나 중간에 서류가 빠진 게 있다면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쪽수 기록, 수기로 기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 직송으로 발송하게 되는 자료의 목록입니다. 기본적으로 엑셀 서식에 있는 총 다섯 가지, 여섯 가지죠. 어, 공문까지 해서 총 여섯 가지 프린트 하시면 되고, 어, 한글 서식에 있는 거래내역서, 그리고 한글 서식 이를 중심으로, 이 영수증을 중심으로 필요한 경우에 지급수당조서 서식 삼 번이죠. 그리고 협의회 한다면은 협의록 서식 사, 그리고 물품 구입할 때는 구입 목록 명시자료 첨부 서식 오, 이런 것들을 추가하셔가지고 서식 일, 서식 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식 일부터 이까지는 다 마지막에 무엇을 해야 되죠? 네, 쪽수, 쪽수를 작성하셔가지고 이 모든 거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연수를 중심으로 운영한 연구회의 정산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